okay google i love you you're pretty swell yourself okay google i bored i've got plenty of boredom remedies we can play a game i can give you an interesting fact or you can go for some random fun what do you think about google company <목소리> <목소리> 안녕하세요. 앤돌스입니다. 오늘은 구글 어시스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구글 어시스트가 뭘까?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AI 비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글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픽셀 폰 외에도 구글 어시스트가 적용된 게 G6. 예, G6인데, G6가 최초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OK 구글. 어, 왜안 되지? OK 구글. 예, 이렇게 하면 돼야 되는데, 한국어가 지원이 아직 안 됩니다. 그래서, 언어 설정에서, 예, 일반 탭에서 보시면, 언어 키보드에 보시면, 언어를 추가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언어를 눌러서, 만약에 언어가 없다라고 하면, 하단부분에 언어를 눌러서, 자신이 할수 있는 언어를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English. 예, 영어를 선택을 해서, 제가 추가를 해놨습니다. 근데, 영어로 바뀌지 않았죠. C6가. 그럴 때는, 위로 이렇게. 올려서 영어가 먼저야 기본 영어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모든 설정들이 영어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영어. 예, 글로벌 사회니까 예, 쉽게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버튼을 길게 한번 눌러주면, 예, 헬로우. 예, 이게 바로 구글 어시스트입니다. 네못 알아들었네요. 네, 위쪽에 메뉴에 보면 어떤 걸할수 있는지 구글 어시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세팅 중에서 구글 어시스트를 불러낼 때 말로 불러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보면 오케이 구글 디텍팅이라고 돼 있죠. 디텍팅을 눌러주면 어떻게 탐지를 할래? 내 목소리를 좀 탐지 좀 해줘. 켜주면 됩니다. 네, 켜줍니다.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o 케이 구글. 이렇게 세 번을 누 목소리를, 내 목소리를 들려주면은, 다음부터는 내가 너 목소리를 알아줄게, 파악을 해줄게 라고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홈버튼 가서, OK, Google. Uh, what, uh, 어, show me the news today. You don't have any news sources selected. You can select them by going to assistant settings. In the meantime, here's the latest news from some top news sources. 예, 뉴스를 예, 피딩 해가지고 다 알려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볼륨 올려놓고, 내가 보고 싶은 거, 폭스 뉴스, 예, 보시는 것처럼 뉴스가 나오고, 예, 뭐 이렇게 뉴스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들을 수가 있고, 또 다른 걸 한번 해보죠. 뭘할수 있냐? 어, 오케이, 구글, 오케이, 구글. 예, 뭘할수 있는지 이쪽에 메뉴를 보면, 여기에 쓰여 있습니다. 어떤 걸할수 있니? What can I do? Uh, what can, what can you do? 뭘할수 있니? 여기 보면 쭉 나와 있습니다. 어떤 걸할수 있어? 음악도 쓸수 있는데, 뭐 이렇게 틀수 있고, 이런 정보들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연관지어서 할수 있습니다. 이거는 AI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제가 영어를 잘 못하고, 단어 단어만 얘기해도, 잘 알아듣고, 번역을 해줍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시켜볼 수가 있는데, Give me a call to my father. Who is your father? 예, 처음에 전화를 걸면 얘가 관계를 모르기 때문에 못 알아듣습니다. 이때 컨택트 눌러주고, 이, 이 사람이 나의 아버지야. 아버지니까 다음부터는 여기로 전화를 걸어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네, 전화번호는 나오면 안 되니까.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전화를 걸때 전화를 이쪽으로 걸어주게끔 됩니다. Give me a call to my father. 네, 아버지한테 전화를 건다고 하죠. 그럼 바로 전화를 걸어줍니다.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Watch the last movie. 네, 제가 발음이 안 좋은가 봐요. 예, 네, 그쵸? 예, 야, 강남에서 열심히 영어 공부했었는데 이게 못알아듣더라고요 강남 어학원에서 열심히 했는데 제가 발음이 안 좋으니까 영어로 시켜보죠. OK, Google. 네. What's the latest movie? Movies frequently mentioned on the web include b a d r e n a t h Kidulhania, The Shack, Kong, Skull Island, and others. 네 예, 구글, 뭐, 번역기도 있고, 그런데 네이버 파파고로, 예, 발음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w a t 레스 the e s t movie. 그랬더니, 여기 최근에 릴리즈 된 영화들이 이렇게 있어 라고 해서 쭉 알려주네요. 이렇게. 예, 영화 뭐 보고 싶을지 고를 때 이렇게 서칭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uh, how, how is the weather today? 서울, today. It'll be sunny with a forecasted high of 16 and a low of 1. It's minus 2 and sunny. 그리고 어, play some jazz. Here you go. 네, 음악도 막 틀어 줍니다. 그러면 음악을 jazz 찾아다가 틀어 주겠죠. 내가 z 즈 노래가 없을 텐데. <laughs> 네, 그래서 재즈를 검색을 해 줍니다. 어, what do you think about iPhone? I'm an Android fan, but I might be biased. 그러면 What do you think about Google company? Google's all right by me. 이게 물을 때마다 또 다르게 대답합니다. 보면 What do you think about Google company? I like Google, but I might be biased. 분명히 똑같이 물어봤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주죠. 좀 신기하죠. 그리고 유스도 들을 수 있고, 예, 카메라도 켤수 있는데요. 이게 좀 말이 다릅니다. the 온 a 더 카메라. 네, 이러면 카메라 켜라고 분명히 이렇게 했는데 켜지 않죠. 그러면 take a picture, please. 네, 이렇게 하면 카메라 앱을 켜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예, 또 다른 것도 시켜볼 수 있죠. 네. 예. 네, 길게 홈 버튼 눌러서 I'm bored. I'm pretty good at finding ways to pass the time. You can play a game. I can tell you a joke, or you can let me surprise you with some random fun. 네, 농담 단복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인공지능이니까 네뭐 다른 것도 한번 시켜볼게요. 버큐 개새끼야 버큐. This came back from a search. Certain... 버큐. 예, I can search the web for answers. 예, 이런. 예, 이런 건뭐 대답을 할수 없다고 합니다. 예, 욕을 하더라도 이런 건안 됩니다. 어쨌든 그리고 몇 가지 재밌는 걸뭐 시켜볼 수 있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구글 어시스트로 할수 있는 인공지능 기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할 수가 있고, 뭐 지도를 찾는다든지 말로 해야 될 때, 특히 저는 어, 오케이 구글 이런 거그 말을 해가지고 많이 잘 쓰는데 이런 거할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스케줄을 본다든지. 어, my s c h e Here are the events you requested. f 네, 간단하게 구글 어시스트로 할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인공지능 AI 음성 비서인 구글 어시스트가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탑재돼 있던 플랫폼에다가 구글이 이제 더 서비스를 이제 얹은 거죠. 그러니까 애플의 시리라든지 삼성의 빅스비 같은 것들의 대응 전략으로 구글 플랫폼을 사용해서 여기다가 구글 어시스트 기능을 강화시켜가지고 이제 그런 걸한 겁니다. 구글이 북미 지역에 한정으로 출시해서 픽셀 폰을 이제 선보인 이후에 AI 시장에다가 이제 스마트폰을 G6라든지 이런 거에 G6에 최초로 적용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G6를 통해서는 바로 구글 어시스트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가 아직 지원 안 되기 때문에 영어로만 답변을 해야 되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리 구글 어시스트를 영어로 언어 선정을한 다음에 사용해 볼 수가 있고 만약 영어를 잘 하신 분이라든지 그러면 어, 구글 어시스트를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불편한 거라고 조금 얘기를 드리면 이제 스케줄 잡을 때 한글이나 영어라 이제 혼용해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영어로만 답, 이제 스케줄을 잡아야 되고. 하지만 이제 그 편리하게 이제 자신의 음성을 인식을 하고 AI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제 조금 이제 의도한 문맥상의 언어를 쓴다면 얘가 인지를 해서 오늘 만약에 뭘 날씨라든지 이런 거를 영어를 엉터리로 얘기했더라도 얘가 변환을 시켜서 인지를 해서 답변을 해주는 걸 보면 어, 구글이 이제 생각하는 인공지능 음성 비서가 좀더 똑똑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G6에서 어, 구글 어시스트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앤돌슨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좀더 재밌고 다이나믹한 주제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